Playing our song. Every time that I hear it, my heart wants to jump out of my chest. Ooh, I'm such a wreck. They're playing our song, and my whole body feels it.
SBS 골프 아카데미 함께하고 계십니다.
It's crying out, baby, baby.
자, 이번에는 트위터 질문 보겠습니다. 백스윙을 하고 왼발로 트랜지션 후 임팩트 시 타이밍 맞추기가 힘듭니다. 뭐가 문제일까요?
<laughs> 이제 여기서 이제 어떤 그 백스윙을 하고 나서 내가 이제 볼을 치기 위한 동작을 취해줘야 되는데, 자, 여기서 내가 올라가서 손으로 치면서 몸을 써줘서 공을 칠 거냐, 아니면 백스윙 올리고 이제 무릎으로 공을 쳐서 칠 거냐, 뭐 여러 형태의 특징이 있어요, 사람마다.
네.
또 백스윙 올려서 이제 허리, 여기서 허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허리가 먼저 나가서 공을 칠 거냐. 근데 그거는 사람 개인마다 다 다릅니다. 이거를 자, A라는 분은 A라는 분이나 B라는 분이나 C라는 분은 다 똑같이 여기서 백스윙 올려서 자, 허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탁 쳐주면서 치세요라는 건 안 맞아요. 이 질문하신 분이 과연 무엇을 먼저 이용을 했느냐. 여기서 내려올 때 허리를 먼저 했느냐, 아니면 무릎을 먼저 썼느냐, 아니면 어깨가 먼저 했느냐.
네, 예.
여기에 어느 부분을 먼저 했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야 타이밍이 맞는 거예요. 여기서 무조건적으로 나는 내가 이 움직임이 둔한데 허리를 쓴다. 자, 그러면 이제 엇박자가 나겠죠. 자, 허리를 쓰려니까 이제 손이 먼저 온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나는 이제 허리보다는 이제 무릎을 잘 쓰는 사람인데 무릎을 못 쓴다. 근데 어깨를 써준다 그러면 또 타이밍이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백스윙 원래 top에서 어느 게 먼저 시작할 거냐. 무릎이 할 거냐, 허리가 할 거냐, 어깨가 할 거냐. 손이 먼저 해서는 안 돼요. 그럼 절대 타이밍이 안 맞습니다. 그러니까 올라가서 시작할 때 내려올 때, 자, 이건 오히려 이렇게 허리 이렇게 이게 올라가는 상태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상태 top에 가서 스윙을 이게 내려오면서 몸이 써지는 것이 아니라, 자, 몸이 움직이고 채가 내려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항상 그러죠. 백스윙은 상체, 다운스윙 하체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하체라는 게 꼭 요 허리 아랫부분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이 손의 위치에 밑에 있는 건 다 하체로 생각하면 돼요. 꼭 무슨 뭐 어깨니까 상체다 이렇게 구분하지 마시고, 저 트위터 보내신 분도 올라가서 손의 아래 있는 건 다 하체다. 이 그림 밑에 있는 건 다 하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뭐 이 허리 아래까지 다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시작을 top에서 먼저 시작하면 이 타이밍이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라가서 손이 먼저 시작하면 이거는 타이밍 안 맞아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내 손 아래에 있는 건 다 하체다 생각하고, 자, 무릎이 먼저 해도 괜찮아요. 여기서 시작을. 그러니까 올라가서 자, 무릎이 먼저 쳐준다. 이렇게 뭔가가 요 하체가 먼저 리드를 해주면 요 타이밍 매치가 딱 되는 거죠.
하체의 특정 부위라는 생각보다는 그냥 하체라는 느낌, 뭉뚱그려서 하체다.
뭉뚱그려서 내가 이 하체가 먼저 움직인다. 그러면 타이밍이 딱 맞는 거예요.
네. 근데 프로님, 기본편에서는 이렇게 밑에서부터 올라오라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무릎, 허리, 그다음에 어깨, 그다음에 채 이렇게 역순으로 간다는 느낌인데 지금 가르쳐 주신 거 그냥 뭉뚱그려서 하체 이렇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아마추어 보기 플레이어 정도는 그냥 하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편할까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요게요. 자, 이게 참 아주 복잡 미묘하게 <laughs> 골프예요. 이게 저도 레슨을 하고 있지만은 지금 이제 질문하신 거는 자, top에서의 몸에 쓰는 요 타이밍이 어떤 게 먼저냐 이런 얘기거든요. 자, 팔이 해줬다. 어깨가 시작을 해줬다. 그럼 그 다음은 뭐냐 이런 얘기거든요. 이러니까 여기서 자, 그립 안에 있는 건 다 하체다. 자, 요 그립 아래에 있는 부분을 사용해라. 여기서. 그러니까 시작을 자, 무릎이 먼저 한다든가 뭐 허리가 먼저 한다든가 아니면 요 등선, 어깨 왼쪽 등선을 먼저 쓰든가 이걸 해야지. 여기 올라가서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올라간 상태에서 손이 먼저 시작을 하면서 오면 안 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물론 기본은 이렇게 밑에서부터 또 위에서부터 이렇게 하지만은 이렇게 너무 그렇게 깊이 들어가시면 더 어려워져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편안하게 아 그래?
<laughs> 네.
백스윙 올려서 타이밍을 내가 하체, 손 아래, 그립 아래 있는 걸 먼저 사용을 한다? 자, 그러면 내가 무릎을 썼다, 허리를 썼다. 이렇게 뭔가 하나 기준을 두시면은 그분은 해결이 되죠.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전화 하나 더 받겠습니다. SBS 골프 아카데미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네.
반갑습니다. 오늘 어떤 게 궁금하셨습니까?
네.
저는요, 지금 핸디가 지금 자꾸 한 12 정도 되는데,
네.
네.
어느 날 갑자기 공이 자꾸 저탄도로 날아가고, 그러다 보니까 그린에 이제 우리가 이제 온을 시키면은 런이 많이 생겼어요.
네네. 네, 그렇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이제 그 핸디가 자꾸 올라가네요.
네네. 자, 그러면 이제 골프를 뭐 10년 하셨죠.
예.
핸디가 12죠. 그러면 뭐 골프에 있어서만큼은 이제 이 친구분들이나 이렇게 대화를 나눌 때 이제 도사가 되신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남들은 이게 저탄도로 날아가니까 멋있다고 그러는데, 저는 고민이 많습니다.
<laughs> 네. 네. 저탄도라는 건 이제 나쁜 거는 없어요. 요것이 이제 처음에 기본이라는 게 자, 상체가 리드를 해서 제가 그 기본에 대한 거는 이제 물론 기본에서는 하체가 리드하고 상체 와서 맞는 거지만은 요것을 이제 크게 구분을 하게 되면은 상체가 먼저 볼을 쳐주고 나가는 거예요.
네네네. 네, 예, 예.
그럼 방향이 맞아요. 그 다음에 이제 하체가 이렇게 펴주면 그 균형이 나와서 모양이 나오는 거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이렇게 그 골프를 오래 하신 분들은 거의가 이제 하체, 뭐 상체 쓰는 걸 다 잊어버리시고 거의가 손으로 치게 돼요.
예, 예. 아, 그렇죠.
네, 그 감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하체를 써, 처음에 골프 배울 때처럼 야, 어깨를 회전해야지, 뭐 내가 허리를 돌리면서 쳐야지 이런 게 아니고 그립과 헤드에서 느끼는 감을 가지고 공을 치게 돼요.
예, 예. 네네.
이제 한 10년 정도 되면요.
네네.
여기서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하체가 전혀 움직여주질 않는다는 거예요.
예, 예.
아주 편안하게만 치는 거죠. 그러니까 아주 급격하게 모양을 낸다면 이제 이런 모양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하체 놔두고 거의 상체만 해서 피니시도 뭐 거의 공략을 하고요. 이제 생략을 해버리죠.
예, 좀 그런 게 있습니다.
네, 그렇게 돼요. 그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뭐 피니시를 한다 하더라도 벌써 이렇게 딱 쳐놓고 뭐 대충 이렇게 이제 만들고 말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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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것이 볼은 바로 가는데 이제 낮게 뜨지를 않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것이 바로 뭐냐면 하체 움직임을 전혀 안 갖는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볼을 칠 때 요 오른쪽 무릎이에요.
예, 예.
오른쪽 무릎.
예.
오른쪽 무릎으로 볼을 맞춘다 생각을 하세요. 손으로 치는 것이 아니라 볼이 맞을 때 이 동작을 무릎으로 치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무릎으로 쳐주면 볼이 딱 올라가게 됩니다. 오른쪽 무릎으로 치면은.
아, 네네네네.
네, 그러니까 그것을 겁내지 마시고 아마 그렇게 되면 또 뻥 올라갈 거예요, 볼이요.
예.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조절을 하세요. 이제 감각이 있으시니까 10년 하셨으니까 여기서 오른 무릎을 사용하는 거를 자꾸 느껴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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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오른 무릎을 이렇게 딱 넣어주면 볼이 쭉 타고 올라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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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금방 해결되실 거예요.
예, 예.
네, 더
네.
그리고, 그리고 그린에서 런을 좀 줄이는 방법을 좀 한번 알려주십시오.
궁금한 거 있으면 여쭤보셔도 돼요.
네?
런을 줄이는 방법, 그린 위에서.
예.
아, 그래서 이게 어떤 아이언을 잡았느냐예요.
네.
예, 그러니까 보통 뭐, 하여튼, 제가 아까 그 말씀드린 대로 이 손으로만 치다 보니까 자꾸 피니시를 안 하는 경우가 많이 생겼어요.
네. 에, 그렇죠. 그렇게 안 하게 되는 거예요. 안 하시게 되기 때문에 그린에서 이제 볼을 런을 안 시키려면 이제 우선 거리가 줄어요.
예, 예. 네네네.
네, 거리가 준다라는 건 볼이 이제 슬라이스 볼이 돼야 되겠죠.
네네네.
네, 그러면 이제 슬라이스 볼을 유도하는 건데 그 방법이 클럽 페이스를 평상시보다 조금 오픈시키는 거예요. 살짝 열어놓으세요. 지금보다는.
아, 예, 예, 예.
조금만 열어놓고 그 out in으로 치면 안 되고 이제 요렇게 이제 놓여졌다면은 조그만 toe를 살짝 여는 겁니다.
예. 네네네.
네, 요렇게 해놓고 똑같은 상태로 볼을 쳐주는 거예요. 그러면 볼이 올라가면서 약간 슬라이스기가 있으면서 스핀이 잘 먹죠.
아, 그렇습니까? 예.
네네, 그런 방법밖에 없어요. 그걸 스윙으로는 절대 안 되는 겁니다. 클럽 로프트로 해야지.
네네네.
네네네. 그렇게 연습을 해보세요.
네.
예, 하여튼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도 감사합니다.
예, 예. 자주 보겠습니다.
네네.
예,
네,
네.
예, 예.
네.
그게 이제 프로들 같은 경우 페이드 샷으로 구사하는 건데 아마추어는 페이드 샷을 하기가 힘드니까 지금 슬라이스 요령으로 알려주신 거죠?
그렇죠. 슬라이스로 해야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프로 같은 경우에는 뭐 클럽 페이스를 이용한다는 건 엄청난 이제 그 회전력을 요구하는 거고, 그냥 스퀘어에서 이제 드로나 페이드 볼을 치죠.
네. 네.
열어놓고 하지는 않아요.
근데 아마추어 같은 경우는 약간만 열어놓으란 말씀.
네, 조금만 열어놓으면 그 대신에 거리 손해를 보죠.
네.
네, 그렇죠.
감안하셔야겠네요.
네.
<laughs> 자, 테이트 하나 더 보겠습니다.
임팩트 시 클럽 헤드와 공이 닿는 정확한 위치를 알려주세요. 헤드와 공이 닿는 위치.
<laughs> 그러니까
이거 저희가 여러 번 했었는데.
이렇게 보시면 될게요. 이거 한번 딱 잡아주시면 여기 그 로고가 있어요. 볼에 로고가 있거든요. 자, 여기서부터 내려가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내려가지면 이 선을 여기서 내려가는 선을 이렇게 그어준다면은 요게 2분의 1 아래쪽에서 시작을 해서 실질적으로 이제 최하점이 닿는 부분, 여기 이제 로고가 있으면 이렇게 로고 쪽을 보여주면 이제 여기서부터 채가 맞아서 들어가면서 이거 타고 올라오죠. 채가 이렇게 공 위로요. 그런데 자, 여기서 이제 어느 부분이냐 이렇게 질문을 하셨는데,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한다라면은 거의 리딩 엣지 쪽부터 맞는 거예요. 요 아래서 요 부분부터, 요 리딩 엣지 쪽부터요. 그 다음에 요것이 2분의 1 밑에 쪽이 되게 되면 리딩 엣지 쪽이 아니라 조금 이제 그 홈이 있는데 두 개, 세 개 위에서부터 시작을 하겠지, 이렇게요. 그것도 타고 올라오게 되겠지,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다운 블로우를 잘했다는 거예요.
아.
그리고 이것이 올라와서 맞으면 맞을수록 이제 결국은 볼 뒤쪽을 많이 쳤다는 거죠. 오른손을 좀 많이 썼다는 거죠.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딱 어느 부분이다 요것보다는 볼이 시작하는 부분은 리딩 엣지 쪽이 먼저 맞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 맞을 때의 부분이 어디냐? 볼에 지금 요 로고가 보면은 로고에서 2분의 1 아래쪽 여기서부터 시작을 한다. 그러면 요가 최하점이 볼 앞에 쪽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요. 그래야 요게 정확하게 타고 딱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딱 이렇게 막 올라가게 되는 거죠. 네, 그래가지고 타점이 정확한 겁니다.
네. 그런데 지난주에 말씀하실 때 프로들은 볼의 위를 본다고 하셨거든요.
네, 그러니까 네, 네, 그걸 볼을 어딜 보느냐고 지금 요분 질문은 클럽 페이스 면이 어디를 맞춰야 되냐 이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프로들은 위를 보더라도 그렇게 맞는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예, 예.
네, 2분의 1 아래쪽에 맞고 들어가야 최하점이 볼 앞쪽이 돼요.
네.
네, 그래야만이 요 타고 올라가면서 스핀이 먹는 거거든요. 여기 이제 그 홈에 의해서 이제 볼이 회전력이 생겨가지고 스핀이 먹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열려서 맞으면 슬라이스가 나는 거고요. 닫게 맞으면 훅이 나는 거예요. 회전에 의해서. 예, 근데 스핀을 잘 매기려면 이렇게 스퀘어로 회전이 되게끔 해줘야 거리도 멀리 가면서 그 스핀이 잘 먹죠.
네.
네.
유난히 내가 좀 연습도 안 했고 자신도 없고 오늘 이렇게 볼이 타점이 안 맞나 할 때요, 프로님.
네.
아까는 이렇게 공에 이제 그린에 세우려고 여는 방법을 조금 전에 트위터 질문에, 아니 전화 질문에 알려주셨잖아요. 근데 공이 유난히 좀 타점이 안 맞는다 할 때 이 클럽 헤드를 살짝 닫아서 공이랑 이 접촉면을 좀 가깝게 하는 거는 괜찮습니까?
그게 이제 하나의 요령이죠.
네.
그것이 이제 뭐 지속적인 처방은 아니고요.
예.
요령인데 볼이 정확하게 안 맞는다라는 거는 체중 이동이 전혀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이것이 내가 볼에 있는데 어디에 서서 뭐 오른쪽에 있더라도 여기서 볼보다 내가 앞쪽으로 가는 체중이 되면 볼은 정확하게 맞아요.
네.
그러니까 오른쪽에 놔뒀더라도 체중이 이렇게 볼보다 조금만 옮겨지면 볼은 정확하게 맞고, 또 반대로 볼을 이제 왼쪽에 놔두는 경우에, 이 경우에도 내가 이 볼보다 체중이 앞쪽으로만 가지면 이렇게 정통 sweet spot에 맞아요, 볼이요. 근데 볼이 안 맞는다라는 거는 체중이 오른쪽에 남아 있다는 거예요. 볼보다 볼이 맞는 순간에 어떠한 상황이 되든지 몸은 벌써 이렇게 뭐 빠지는 형태가 되든지 아니면 먼저 치든지 뭐 콕이 풀리든지 이런 상태에서 체중이 오른쪽에 남아 있는 거예요. 이런 상태가 되면 볼이 평타를 맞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볼이 안 맞는다라는 건 체중하고 연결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을 지금 이제 말씀하신 대로 내가 체중 이동은 안 돼도 이제 볼이 맞아야 된다는 건 이제 클럽에 어떤 변화를 주는 거죠.
네.
그러니까 미리 이렇게 놓는다든가 손을. 자, 그럼 이제 응용이 되는 거겠죠. 자, 이렇게 놓는다는 거는 채는 체중 이동이 되는 모양이 됐겠죠. 자, 이러면 이제 이것도 볼이 맞을 경우가 있죠. 근데 그거는 완전한 처방은 <laughs> 아니다는 거죠.
그러니까 급할 때 어쩔 수 없을 때 임시 처방은 돼도 오래 쓰면 안 된다.
예. 그 연습 때도 안 돼요.
예.
예, 그러니까 연습은 체중 이동을 해야 여기 sweet spot에서 정확하게 맞는다 이거지.
제가 왜 여쭤봤냐면요. 예전에 프로님 제가 하도 볼 안 맞는다고 하니까 채 줘봐 그러시더니 이렇게 약간 닫는 연습을 시키셨거든요.
네. 네. 그건 이제 안 맞아서가 아니라 방향이 안 맞을 때.
네. 네.
예, 공의 방향이 일정하게 안 될 때. 내가 스윙은 잘 되는데 공이 여기 방향이 정확하게 안 맞으니까 삐게 맞아요. 쉽게 삐게 맞는 게 아니라 좀 바르게 안 맞으니까 클럽 페이스를 바로 잡아주는 거죠.
네. 예.
예. 그건 스윙이 잘 됐을 때의 얘기죠. 근데 체중 이동이 안 되는데 이거 이렇게 놓으면은 안 되죠.
네. 예. 함부로 이렇게 닫거나 여는 거는 조금 주의하셔야겠군요.
그렇죠.
네.
아까 같이 이렇게 좀 오래 구력이 있으신 분들은 볼의 어떤 그 구질을 바꾸기 위해서 변형을 주는 건 괜찮아도 이게 지금 골프를 막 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안 돼요. 네.
네. 아유, 힘들어요, 골프가.
네, 많이 힘들어요.
<laughs> 네.
네.
자, 이어지는 3부 맞춤 레슨 시간에요. 이렇게 초, 중, 상급별로 알아야 할 내용도 조금씩 다르거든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